네, 여자 중등부 400m 릴레이 경기의 주인공들이죠. 우리 금파중학교 선수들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선수들 먼저 자기소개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금파중 2학년 오채희입니다.
안녕하세요. 금파중 100, 200 선수 정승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3학년 400 선수 임도은입니다.
3학년 노윤서입니다.
좋아요. 먼저 오늘 예보랑 다르게 비는 안 왔어요. 근데 바람이 좀 많이 불었는데 이런 날씨에 뛰니까 좀 어땠어요?
날씨가 안 좋아서 잘 안 나올까 봐 걱정인데 기록이 잘 나와서 기분이 좋았어요.
네. 걱정과 달리 오늘 기록도 너무 잘 나오고 결과도 너무 좋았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 준비할 때 오늘 이런 실수는 하지 말아야지, 뭐 이건 진짜 잘해봐야지 했던 것들이 있을까요?
바톤 실수를 진짜 걱정 많이 했는데 좀 안 맞은 것 같아서 좀 속상했어요.
네. 아, 좀 아쉬움이 있어요?
네.
네, 알겠어요. 그래도 오늘 너무 잘했잖아요. 그 우리 훈련할 때 좀 기억에 남는 좀 이야기 같은 게 좀 있을까요?
열심히 안 맞으면서도 같이 웃고 울고 열심히 했던 게 기억에 많이 남아요.
네. 우리 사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좀 어때요? 우리 다 같이 지낼 때?
너무 좋아요. 그냥 <laughs> 재밌어요.
아, 재밌어요. 좋아요. 우리 마지막에 사실 역전해서 이겼잖아요. 좀 어땠어요? 그 경기의 흐름이?
안 좋은 날씨고 이미 시합 많이 뛰어서 안 좋은 몸에도 불구하고 역전까지 하고 잘 나가줘서 만족합니다.
그러면 우리 경기 준비할 때도 그렇고 좀 힘들 때도 있을 것 같아요. 그때 좀 같이 힘을 내는 방법이 있나요?
파이팅 하면서 같이 응원도 서로 해주고 더 웃기려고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서로 웃기려고 해요. 그래서 재밌게 훈련하는 게 또 우리 팀의 비법이 아닐까 싶은데 우리 각자의 경기도 있고 또 이제 단체 경기도 있잖아요. 어떻게 체력 안배 같은 걸 했어요?
스타트 연습이나 이런 거 열심히 하고 잘 준비했던 것 같아요.
맞아, 훈련도 열심히 하고 컨디션 관리도 좀 열심히 하고 그래서 오늘 좋은 결과 갖고 왔어요. 그러면 우리 팀이 이래서 좋다. 우리 팀 자랑 하나 해볼까요? <laughs>
언니들이 너무 멋있어요.
언니들 멋있어요. <laughs> 자, 그럼 우리 지도자 선생님 자랑도 한번 해볼까요?
항상 잘 지도해 주시고 열심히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 그러면 또 우리 이제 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있을 것 같아요. 우리 한 명씩 해볼게요.
여기까지 같이 와준 계주 멤버들도 너무 고맙고 우리 금파중 육상부도 너무 고맙다는 말을 해주고 싶어요.
항상 잘 뛰라고 응원해주시는 각자의 부모님들과 코치님, 친구들에게 영광을 돌리고 싶습니다.
좋아요. 인터뷰도 너무 잘하는 우리 금파중학교 선수들과 함께했습니다.